네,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살면서 겪는 어려움이, 괴로움이 크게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지금 여러분들이 겪고 있는 불면, 피로, 무기력으로 인해서 겪는 괴로움이에요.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여러분들이 그 불면, 피로, 무기력의 근원이었던 이 잣대, 이 잣대를 통해서 뭔가 해야 된다, 뭔가 나는 지금 이맘때쯤이면 이런 걸 해야 된다라는 어떤 생각들이 생겨요. 그래서 해야 되는 것과 하고 싶은 것들이 생기는데 그거를 여러분들이 하지 못하고 있는 거죠. 자꾸 미뤄요. 이렇게 자기가 하고 싶은 걸 할 수 없는 그런 걸로 인한 괴로움들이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두 번째 괴로움이죠. 자, 그 다음 이제 세 번째 괴로움은 관계와 자존으로 인한 괴로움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관계라는 거는 연인이나 부부 또는 같은 동성 사이, 지인하고 이제 갈등이 일어나는 거죠. 근데 모든 인간관계는 부모하고 자식 간에도 갈등이 일어나듯이 갈등이 일어나는 것까지는 자연스러운데 정도 이상으로 너무 많은 갈등이 일어나거나 갈등이 일어날 때 너무 강하게 일어나서 관계가 어그러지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관계가 깊어지지 않거나 깊어져도 이게 쫑이 나는 거지. 자, 이런 걸로 인한 괴로움들이 있고, 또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은 나를 별로 안 좋아해. 그러니까 한마디로 비호감이거나 매력이 좀 부족한 경우죠. 자, 그리고 이것만이 아니더라도 어, 좀 심한 분들은 누군가한테 내가 마음을 주고 사랑하는 거가 뭔지도 모르거나 사랑이란 마음을 줄 줄 몰라서 마음을 못 받게 돼서 관계 형성이 깊이 안 되는 분들이 있어요. 이럴 때도 또 괴롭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사교성이 좋고 인간관계는 되게 많고 알고 지내는 사람들은 되게 풍부한데 깊지가 않은 거야. 그래서 자기 자신도 항상 사람들하고 만나는 정신없긴 한데 어딘가 자기도 모르게 외로움과 허탈감들을 느끼고 사는 거죠. 자, 이런 괴로움을 갖고 있는 분들이 있고, 또 반면에 반대로 아예 사교적이지 못해서 누군가랑 만났을 때 대화에 어려움을 갖고 있을 정도로 어려워하는 분들이 있어요. 자, 요게 이제 바로 관계와 자존으로 인한 괴로움입니다. 이게 세 번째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하고 다섯 번째는 이제 기초생계가 어려워서 괴로워하는 분들과 이제 건강으로 인한 괴로움을 갖고 있는 분들인데, 이 다섯 가지 괴로움이 있어서 여러분들이 이걸 다 갖고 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 가장 먼저 극복해야 될 괴로움이 뭘까요? 이 우선순위가 있거든요. 뭐부터 극복해야 될까? 생계. 어, 그렇죠. 생계 중요하죠. 근데 이건 너무 기본적이니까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고 내일 당장 굶어 죽진 않는다. 그리고 사지가 멀쩡하다 라는 가정하에, 이 영순위가 됐다는 가정하에 일 순위는 무기력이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불면피로 무기력을 회복하려고 하는 거고, 왜냐면 이게 해결이 안 되면 뭘 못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관계에 있어서 어려움이 있는데 이걸 해결할 힘조차 없는 거지. 네, 그래서 이 무기력부터 하는 거고, 그러면 이제 두 번째로 행동을 미루는 원인은 총 여섯 가지가 있어요. 저는 이렇게 외우고 있는데 피, 두, 막, 부, 욕, 무. 피, 두, 막, 부, 욕, 무. 예, 요거 앞글자만 딴 거예요. 자, 첫 번째 피는 피로죠. 사실 요즘에 육체적 노동 때문에 피로한 분들은 거의 없어요. 정신적, 두뇌 피로 때문에 괴로워하시죠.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두, 두려움입니다. 이 두려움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뭔가를 뭐 자격증을 따든지 유튜브를 데뷔를 하든지 뭐 사업을 하든지 마케팅을 하든지 뭔가를 하려고 할 때 두려움들이 생겨요. 그런 걸 못 이뤘을 때 자기 자신이 이것도 못하는 사람이라는 걸 인정하게 되니까, 그 인정하는 걸 싫으니까 마주하고 싶지 않은 거야. 그 순간을 안 만들려고 자꾸 회피하는 거죠. 이제 그걸로 인해서 이제 못 움직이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막연함. 자, 막연함은 뭐냐면 예를 들어 뭐 살다가 아, 나 책 하나 쓰고 싶다 라든지 사업을 하고 싶어 남들처럼. 근데 내가 방금 얘기한 것들 중에서 여러분들이 지식을 갖고 있다면 어 저렇게 하는 거 어렵지 않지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모르는 분들은 뭐부터 해야 될지 알까요? 집 사보셨어요? 어떻게 어디서부터 해야 돼? 어떻게 사야 될지 모르겠죠. 이제 막연하다고. 근데 이 막연함을 어떤 분들은 해결하기 되게 쉬워하는데 어떤 거부터 해야 될지 모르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걸로 인한 이제 괴로움이 있어요. 이것 때문에 막연하니까 시작을 많이 못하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이제 피도 막 부, 부담감이 있어요. 부담감은 사실 여러분들이 이론으로는 잘 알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뭔가를 하고 싶거나 해야 할 때 왜 부담감을 갖죠? 이걸 잘 해내기 위해 뭐 예를 들어 자격증을 따거나 사업을 하거나 뭔가 뭐 프로젝트를 하거나 이럴 때 잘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주 하는 게 뭐예요? 계획을 세우죠. 그 계획을 디테일하게 세우다가 하루 일당량이라는 게 생기죠. 그 하루 일당량을 여러분들은 이제 해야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게 돼요. 오늘 이걸 해야만 몇 달 뒤에 내가 이거를 달성해. 그래서 오늘 나한테 구속감을 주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렸을 때 부모님한테 구속감 받으면 하고 싶었어요? 인간은 누구나 구속감을 회피하고 싶어 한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 구속감을 스스로한테 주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못하게 되는 거죠. 하기가 싫어지는 거예요. 근데 이런 현상에 빠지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이걸 안 빠지기 위해서 예를 들어 제가 절대 하지 말라는 거, 인간이 바뀌려면 마음먹기를 안 된다고 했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이 지금 원인을 알아서 야, 그럼 이제 계획 세우지 말자. 그럼 여러분들이 계획 안 세운다고 할까요? <laughs> 그거는 아니라는 거야. 그러니까 마음먹기만으로 되진 않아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계획이라는 게 없이 움직일 수 있는 힘을 가져야 되는 건 맞는데 계획을 세우지 말자라는 이런 막연한 마음먹기만으로는 움직여지지 않는다는 거죠. 자, 피도 막부, 욕. 욕은 뭐냐면 욕심을 얘기해요. 욕심. 자, 욕심하고 욕구를 여러분들이 구분하셔야 되는데 욕구는 여러분들이 진짜 하고 싶어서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우리가 이제 집에서 야동을 보고 싶을 때, 그러니까 욕구 정말 하고 싶어서 하나요? 아니면 욕심 해야 해서 하나요? 해야 해서 해요? <laughs> 그건 아니죠. 그러니까 이게 욕구인데 욕심은 어 그거를 이뤘을 때의 결과물은 원하는데 그 결과물을 이루기 위한 과정에는 즐거움도 없고 하고 싶은 맛도 못 느끼는 사람이 그거를 욕심으로 원한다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좀 쉽게 예를 들면 여기서 누구나 한 번쯤은 대통령은 다 해보고 싶지 않았나요? 그러니까 우리는 대통령이라는 걸 욕심은 내고 있는 거야. 근데 대통령이 되기 위한 행동들과 그 과정들은 즐거워하세요. 그런 위한 노력이나 즐거움을 느낀 적은 없죠. 그러니까 이런 것까지 즐거워야 그게 이제 대통령이 되기 위한 욕구가 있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는 거야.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본을 자주 놀러 가기 때문에 일어를 잘하고 싶어요. 일본 사람들하고 좀 대화 좀 원활하게 하고 싶어서. 갈 때마다 그 욕구를 느껴요. 근데 이제 한국으로 돌아오면 일본어를 공부해야 되는데 라고 바뀌어요. 그러니까 사람들하고 대화하는 순간을 그리워하면 하고 싶긴 한데 그거를 이루기 위한 과정은 싫은 거지. 이게 이제 욕심하고 욕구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 욕심, 진짜 하고 싶은 게 아니기 때문에 못 움직였다는 거야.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무, 무너져서. 그러니까 무너지는 건 뭐냐면 방금까지 얘기했던 피로, 두려움, 막연함, 부담감, 욕심 이런 것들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거 해야 하는 걸 자꾸 못하고 항상 미뤘죠. 그 미룰 때 그냥 미루고 끝났나요? 여러분들 미루고 뭘 했어요? 네, 자책을 계속하죠. 아, 역시 너 같은 놈은 안 돼. 넌 게을러. 난 역시 자기 컨트롤 못해. 이런 식으로 자꾸 자기 자신을 깐다고요. 자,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앞으로 점점 더 뭔가 할 힘이 생길까요? 점점 더 떨어질까요? 더 떨어지죠. 그러다 보니까 더 못 움직이게 되는 거야. 여러분들 자신을 더 못 믿게 됐으니까. 즉 자존이 떨어지게 만들고 있으니까.
자, 이 여섯 가지 원리를 극복을 해야 여러분들이 이제 움직일 힘이 생겨요. 자, 그러면 다시 본래의 목적대로 돌아와서 우리가 다섯 가지 괴로움의 우선순위를 얘기하고 있었는데, 오늘 시간을 통해서 우리는 이제 불면, 피로, 무기력을 해결할 거고, 이걸 해결하고 나면 이제 행동력, 방금 얘기했던 이 여섯 가지 원리를 극복할 수 있는 힘이 생겨요. 이 무기력은 여러분들이 사실 일 주면 극복하기 때문에 별다른 노력 없이 하루에 십 분만 노력해도 극복할 수 있는 건데, 행동력 같은 경우에는 한 이 주 정도 해야 되고 하루에 한 1시간 정도는 연습을 해야 돼요. 그런 식으로 하면은 이제 극복이 되는데, 무기력하면 그걸 할 힘이 없거든. 그래서 이제 행동력 때 여러분들이 뭔가 미루지 않고 즐길 수 있는 힘의 원천, 그 역량을 여러분들이 몸에 배게 만들어야 되고, 두 번째로 뭔가 학습하고 배웠을 때 그걸 잊지 않는 역량을 배워야 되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 세 번째로 그런 것들로 인해서 어떤 결과가 어떻게 되든 상관없이 무너지지 않는 역량까지, 강인함까지 가져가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앞으로 아까 얘기했던 세 번째 자존과 관계든 아니면 사업이든 마케팅이든 여러분들이 뭔가를 미친 듯이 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겁니다.